나중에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어, 아재들 엄청 많다, 진짜. 야, 제가 바라던 view죠, 이거. 딱 기분이 좋아집니다. <laughs> 야, 끝내준다. 둘레길 정말 잘 돼있네요. 어, 저쪽 섬도 나중에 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유도! 아후! 너무 예뻐. 선유 일, 이. 잠시만. 잠시만. 우리가, 어, 아, 여기 자전거 길이야? 자전거 길이네. 에이씨. 야, 이 돌산이랑 끝내준다. 진짜. 야, 진짜 예쁘다. 뭐, 나오면서 찍어야 하나, 저기는? 와, 씨. 야, 이 기름이 생각보다 빨리 떨어졌구나. 아, 참. 속상하게, 씨. 기름을 놓고 왔어야 했는데, 아까 고속모드 땡기면서 다 빠져가지고 기름이. 여기입니다. 여긴데, 하하하. 재즈죠? 엄청 좋죠? 중요한 게 뭐냐면, 근데 여기가 걷자, 이제부터는. 어, 씨, <laughs> 걸으면서 시간 뗄 수밖에 없겠다. 야, 이씨, 걷자, 걷자. 그래야지 이거 안 된다. 나부터 좀 갈게요, 아저씨. 어. 야, 이씨, 이런 길이야? 이런 길 조심해야 되는데, 아이씨. 별로 좋아지지가 않죠, 제가. 어, 끝내주죠, 선생님들. 어, 섬 봐요. 아, 진짜 끝내준다. 야, 짚라인 탄다, 저기. 하하, 재밌겠다. 우후, 짚라인 가는 거 봐라. 하하하하. 그래, 다 이렇게 힐링을 하면서 지내야죠, 뭐.
외국인들이 왔네. 얼만가? 근데? 아니, 지금 다, 씨, 그거 하느라, 근데. 아, 예쁘고 하고 한데. 아, 단점이 있어요. 공사 중이네. 여름 맞이 공사 중입니다, 지금 여기는. 잠깐 여기 세워놓고 사진 좀 찍을게요. 도로폭은 충분하기 때문에. 일방통행이요. 음, 돌아갈 때 잘 돌아가야 합니다, 여기. 에이씨, 또 지랄, 또 지랄. 아이씨, 짱나, 진짜. 에이씨. 아, 큰일 났다. 기름, 기름이 이렇게 생각보다 빨리 떨어질 줄 몰랐네, 내가. 문제는, 아, 선유도 짚라인입니다, 여기가. 어. 그래서 저쪽으로 쭉 연결돼서 가는 거죠. 야, 망했다, 여기. 기름 파는 데는 있으려나, 근데? 저 오토바이 같은 선유도 저 자동차 같은 거 웃기네요, 저거. 한 바퀴 정도 렌트가 빌려봐도 괜찮겠다. 아, 좌회전 금지네요. 직진만 됩니다. 어. 이 도로 통제가 중요하겠다, 여기는. 진짜. 서, 섬이 좁아가지고 어제 왔으면 난리 났을 거야, 아마. 아, 예쁘긴 하다. 진짜 예쁘다.
아이씨, 망했다. 어, 기름이 이래 빨리 떨어질 줄 몰랐네 내가. <laughs> 아씨, 기름 넣고 왔어야 했는데. 베트남 다낭 가면 이런 거 꼭 막, 씨, 박혀있는데. 아, 날씨가 근데 좀 아쉽긴 하다. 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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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섬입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내가 기름을 씨, 기름을 멍청한 짓을 해가지고 아, 좀 똥줄 따긴 하네요. 음. 또 가봅시다. 아, 날씨, 날씨가 아쉽다 진짜. 날씨가 너무너무너무 아쉽다. 주소가 있나? 주소 한번 검색해볼까요? 세 칸 또 됐다. 뭐 지 맘대로 돼. 이게 근데 기름이 좀, 하, 좀 불안한 게 하네. 저 또 돌아 나갈 것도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군산으로. 와, 삼 킬로미터네 없다. 십 킬로미터네 없다. 큰일 났다. 씨. 주소가 없다. <laughs> 기름 관리 잘해야 합니다. 기름 관리 잘해야 돼요. 이 군산까지 결국엔 나가야 한다는 소린데, 아까 만땅이었잖아요 출발할 때 우리 제가. 근데 고속모드 한다고 기름을 쏟아붓고 나온 거야 한마디로. 날씨가 더 좋아질 것 같진 않네요 지금 오늘은.
지금 이씨 뭐가 잔뜩 끼어가지고 지금 맛있긴 해요. 저 멀리까지 다 섬인데 고군산도 해가지고 텐트 치고 여기 자기는 좋다 진짜. 어. 뭐 오토바이도 빌려주고 뭐 다 빌려주네요. 저는 일단 저기 돌뱅이 있는 데 가가지고 어, 산 쪽으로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선유 삼구 다시 여기에 잠깐 세우고, 음. 뭐, 씨, 뭐 한 백 미터씩 움직이면서 사진을 찍는 것 같다. 아, 저기 막 다리랑 있는데, 아, 너무 아쉽네요, 저런 점은. 아, 어차피 나갈 정도의 기름은 될 거예요, 아마. 음. 아, 예쁘다. 보세요. 아, 저 작은 걸 렌트 해가지고 다니기 괜찮겠다. 이런데, 이 텐트 치고 하면 좋겠네. 목회막이 진짜 괜찮네, 여기는. 어, 저 괜찮아요. 이런데 해가지고. 도로폭 협소. 어, 뭐 도로폭 협소한 건 눈에 보이네. 직진 안 되기 때문에, 아, 여기 사진 좀 찍고, 저는 선유지구 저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여기 잠깐 차 좀 댈게요. 뭐 이해해주세요. 뭐, 이거 뭐 너무 예쁘니까 나도 이거 이렇게 내리고 타고 할 수밖에 없어. 어. 와보세요. 얼마 예쁜데 여기가. <laughs> 음. 야, 차 많이 들어온다. 오늘 이런데 어제 어떻겠어. 날씨 좋고 막 현충일이었는데. 야, 피똥 싼 거지 그냥.
두 칸, 기름 세 칸, 두 칸이면 솔직히 저 정도까지는 나가거든요. 군산까지는. 에, 한 칸이면 힘들겠지. 한 칸이면 좀 아슬아슬하고, 뭐 시속 뭐 엄청 천천히 달려야죠. 뭐 나갈 수는 있어. 어떻게든 연비, 연비를 제가 관리하면 되거든요. 야, 예쁘다. 야, 이거 진짜 저 위에 사람들이 있네요. 어, 저는 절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사람 맞죠, 저거? 사람 맞는 것 같은데. 어, 맞네. 움직이네. 야, 도로가 그래 좋진 않습니다. 지에스 계열들이 좋긴 하겠네요. 어. 야, 예쁘네. 막 기름이 네 칸 됐다, 세 칸 됐다, 뭐 개판이요. 뭐 가도 되겠다, 이 정도면. 후후. 우회전. 오토바이가 이게 좋죠. 음. 도로포 협소. 어. 잠시만, 어디로, 도등도 선착장 어디로 가야 돼? 나 지금 여기 차가 <laughs> 씨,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네요. 일단 어, 저쪽 섬 도로 끝으로 그게 있어요. 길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이 또 네 칸 됐다. 이게 와일로 이거 계기판 고장났나 이거 씨. 야, 예쁩니다 진짜.
예, 오토바이라면 솔직히 진입 금지된데 뭐, 뭐 영향을 크게 주진 않습니다. 오토바이라서 뭐 도로변에 붙이면 되는데 그래도 어, 보기가 안 좋죠. 어, 지켜주는 게 좋죠. 구불길 대봉. 저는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왼쪽 길을 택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은 어디 가서든지 높은 길을 찾아가서 사진 찍으면 다 잘 나오거든요. 어, 오, 여기 전망대가 있네요. 전망대가 있기 때문에 일단 나올 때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게 둘레길이지 않는 이상은, 야, 도로 진짜 잘 돼있네요. 와, 잘 되어 있습니다. 도로 생각보다 도로 잘 돼 있어요. 어. 이게 만약에 둘레길이면 아까 거기서 사진을 찍었어야 하는데, 예, 자전거 길이기도 합니다. 자전거 많이 타시네요, 이쪽으로. 야, 이런데 집 지어도 괜찮겠다 진짜. 야, 음, 제껴주는 센스. 야, 이 또 섬으로 가는 데였구나 여기가. 아, 뭔가 비밀스러운 길입니다. 느낌이 좋네요. 어, 이런 데는 좀 조심해야겠다. 우후, 또 나눠져 있어요. 또, 또, 또 섬이 있다. 와, 이게 정말 매력적이네요. 그래, 아까 전에 내가 그 거리 왔다고 만땅이었는데 기름이 씨 이렇게 확 떨어질 일이 없잖아. 아무리 내가 삼십 킬로미터를 최고 속도로 달렸다 해도. 맞죠? 와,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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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잠깐 세울게요. 아, 예쁩니다 진짜. 야, 이런 게 진짜.
아, 섬 마을 보세요. 날씨만 좋았다면 진짜 완벽했는데. 음, 제가 또 저기를 건너야 돼요. 또 두 칸 됐다, 기름. 이 미친. 야, 이씨, 이렇게 가 내가 어떻게 여행을 하냐, 불안해가지고. 기름 통화. 네 칸 됐다, 두 칸 됐다, 지맘대로다, 씨. 와, 예뻐, 진짜. 마을 저 둘러가지고 한번 또 찍어야겠네요. 야, 자전거 여기까지 타고 오셨으면 대단하다, 진짜. 아, 너무 예쁩니다. 아, 참. 와. 어차피 돌아나가는 길이네요. 저 방파제 끝에서 한번 찍고, 어, 돌아나가도록 할게요. 아, 쳐놨네요. 어. 여기서는 일단 오토바이를 돌려놓고, 어, 어, 고발 조치해야지, 그래. 이런 거는, 어, 어떻게 보면 삶의 터전이기 때문에 이분들의.
아, 저기가 그 느낌이 좀 있어요. 그 이름 뭐냐, 귀, 이자 해가지고 마이산, 마이산의 그 돌 느낌도 좀 있어요. 저기가 돌대가 커가지고. 어, 집 예쁘게 지어놨다 저기. 음. 한적한 마을입니다. 여기서 또 이 틈 사이로 사진 하나 찍으면 되지 나는. 와, 사진 예쁘게 나오네요 여기도. 됐어. 아, 이 날씨가 오늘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게 좀 아쉬워요 저는. 어, 돌아나가서 아까 거기서 사진을 찍고, 어. 우차. 오호호호. 오호호호호. 갑시다. 또 택시가 또 들어오네요. 아까 저 마을 앞에 저쪽 지점에서 어, 둘러가지고 하나 그걸로 하나 찍을게요. 파라노마로. 어, 너무 예뻐가지고 저희가 섬 막히는 길이 있으면 그냥 도, 돌아 나오면 되니까 한번 섬 전체 한번 둘러보세요. 진짜 예쁘네요. 어. 아줌마들이랑 절로 가던데, 어, 길이 있나 보네요. 저쪽으로도 길이. 어. 이쪽에서 좌회전해서 아까 아줌마들 가셨거든. 근데 어, 나는 한번 가보자 나도. 뭐 막히는 길만 아니면 되니까 또 가보는 거지. 어, 예쁘다. 아이, 또 회사에서 연락이 왔네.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거기서 지금? 아니, 생각있는데.
아, 이렇게 해가지고 또 딱 둘러가지고 그냥 길 끝이네요 여기는. 어, 길가, 길이 끝나는 지점입니다.
내려가서 식사 못 드시라고. 아, 여기서 먹고 시키려고 왜 그래요? 여기 식사
개인 사유지이기 때문에 이런 데는 잘 해야죠 뭐.
음, 예쁘다. 잘 지어놨다. 음, 다시 돌아 나갈게요. 음.